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몽선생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학생 여러분의 성적에 따라 싱가포르 국립대와 사립대 중에 어떤 대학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 알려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자, 평소 싱가포르 유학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오늘 내용은 큰 도움이 될 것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간략하게 국립대와 사립대의 기본 개념과 그리고 대학의 평가 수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립대인데요. 국립대는 총 6개의 대학이 설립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대학은 NUS 싱가포르 국립대, 그리고 NTU 난양공대, SMU 싱가포르 경영대이고요. 현지인이 주로 입학하는 대학, 나머지 3개 교는 SUTD, SIT, 그리고 SUSS로 분류됩니다. 자, 싱가포르 NUS 국립대 같은 경우에는요, 전세계 11위, 서울대보다도 순위가 높고요. 그리고 NTU 난양공대도 전세계 19위로 국내의 카이스트보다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NUS, NTU, SMU 이 세 개 교는 쉽게 말하면 한국의 서연고라 부를 수 있고요. 워낙 좋은 대학이다 보니까 현지에서도 상위 5에서 10%의 우수한 학생들만 입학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SUTD는 미국 MIT 공대와 그리고 싱가포르 정부가 협약해서 만든 기술 디자인 대학교라 아마 상당히 성장 가능성이 있는 대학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SUSS는 SIM 사립대가 6번째 공립대학으로 승인받은 후 분리돼서 나온 현지 대학이고요. 그리고 SIT는 기술 교육을 위한 polytechnic에서 시작됐습니다. 자, 다음 사립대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립대는 기본적으로 영국이나 호주 대학의 분교 및 캠퍼스를 의미하고요. 교육기관에서 운영하는 이 공동 캠퍼스 형태가 있고 독립적으로 운영하는 이 직영 캠퍼스로 구분이 됩니다. 자, 공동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이 국내 송도 글로벌 국제 캠퍼스와 비슷한 형태인데, 가령 A라는 이 교육기관에 들어가면 A, B, C, D 여러 개의 대학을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직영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호주의 제임스 쿡 대학이 대표적인데, 이 호주 대학이 직접 싱가포르에 캠퍼스를 설립한 단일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립대학들은요, 국내 내신과 수능을 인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SAT와 같은 별도의 시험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수월한 입학 조건으로 우수한 해외 대학들을 선택할 수 있는 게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네, 이러한 사립대학의 수준은요, 대부분 전 세계 100위에서 300위권 대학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영국의 버밍엄 대학, 그리고 아일랜드 국립대, 로얄 할로웨이 런던대, 호주의 뉴캐슬 대학 같은 경우에는 국내의 한양대, 이화여대, 성균관대와 비슷한 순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인지도 있는 대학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사립대와 국립대의 입학 조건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사립대는 가군과 나군으로 구분해서 이해하기 쉽도록 구분하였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입학 조건에 따라 내 성적에 맞는 대학이 어딘지 한번 잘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먼저 국립대의 주요 평가 항목입니다. 자, 국립대는 국제 인증시험이 필요한데요. 보통 SAT, AP, IB, A레벨과 같은 시험이 필요하고요. 내신은 1에서 2등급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정성적인 평가에서 인터뷰, 자소서, 추천서, 활동 내역 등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영어 조건 같은 경우에는 IELTS 6.5, 토플 90점 이상을 요구하고 있고요. 입학 시기는 매년 9월입니다. 자, 다음으로 사립대 가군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립대 가군은 국내 내신을 평가하는 대학들인데요. 고등학교 3학년 평균 55점 혹은 70점을 요구하고 있고요. 혹은 수능 4등급 이내 검정고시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어 조건으로는 IELTS 5.5에서 6.0, 토플은 80점 이상을 요구하고 있고요. 학교에 따라 영어 점수 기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사립대 가군의 입학 시기는 매년 3회에서 6회 학교마다 상이하고요. 국립대에 비교해서 입학 시기가 많기 때문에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입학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자, 다음은 사립대 나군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립대 나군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나 수능 등급 평가 없이 고졸 이상이면 입학이 가능하고요. 검정고시도 인정이 됩니다. 자, 영어 점수 조건은 IELTS 5.5에서 6.0 혹은 토플 80점 이상 둘 중 하나를 준비하면 되겠고요. 학교에 따라 영어 점수 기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입학 시기는 사립대 가군과 마찬가지로 매년 3회에서 6회 학교마다 상이하지만 입학 시기가 많기 때문에 기다림 없이 빠르게 입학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네, 그럼 방금 알려드린 입학 조건에 따라 어떠한 학생들이 각각의 대학을 입학하는 게 좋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립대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SAT 플러스 AP, IB, A레벨과 같은 해외 시험 점수, 그리고 GPA 평가, 그 외에 정성적인 요소로 자소서 활동 내역 등을 반영하고 학과와 전공에 따라 인터뷰도 진행이 됩니다. 자, NTU와 SMU는 코리안 전형이 따로 있어서 국내 수능과 내신 점수가 인정은 되지만 실제 합격된 케이스가 매우 저조하고요. 워낙 성적이 뛰어난 학생들이 경쟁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수능을 준비한 국내고 학생들에게는 기회가 적고 해외 시험을 준비할 수 있는 국제고나 외고 학생들이 유리합니다. 자, 다음은 사립대 가군에 적합한 학생은 어떤 학생일까요? 자, 사립대 가군은 내신을 평가하는 곳인데요. 보통 한국 고3 기준 평균 55점 혹은 70점, 그리고 수능 4등급을 평가하고 있고, 여기에 해당되는 대학은 JCU, PSB, SIM 3개교입니다. 자, 검정고시 같은 경우에도 같은 기준으로 내신 반영을 하기 때문에 국내 일반고부터 검정고시 출신자까지 한국 수능 위주로 준비한 학생이 유리하겠습니다. 참고로 사립대 가군은 1학년 학부 과정의 난이도가 어려울 수 있고, 특히 SIM의 경우에는 다른 학교에 비해 과목수가 2배 가까이 많기 때문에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갖추어져 있어야 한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자세한 거는 상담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사립대 나군에 적합한 학생은 어떤 학생일까요? 사립대 나군은 일단 내신 성적 없이 영어 공인 점수, 토플 혹은 IELTS로만 입학이 가능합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카플란, MDIS, 래플즈 등이 있는데요. 1학년 때 사립대 가군보다 난이도가 쉬워서 학업 적응이 비교적 쉽고 그에 비해 선택할 수 있는 대학의 수준이 좋아서 수능 때문에 내신 관리가 안 된 국내고 학생들에게 적합한 학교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직 영어 실력이 부족하거나 유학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학생에게 권장하기 좋고요. 마찬가지로 자세한 적합성 여부는 상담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자면 외고나 해외 국제고를 다닌 학생들은 당연히 국립대를 위주로 준비하는 게 좋을 것이고요. 한국의 일반 교육과정, 즉 수능을 준비했다면 사립대 위주로 살펴보는 게 조금 더 유리하겠죠. 네, 끝으로 싱가포르 대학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제가 감히 딱 한 말씀만 드리자면, 국립대와 사립대 정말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뭐 국립대와 사립대 어디가 좋고 어디가 더 인정받고 이런 것들을 너무 따지지 말고 전공 선택을 신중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근 사회 분위기만 봐도요, 이 학년만 따지지 않고 학생들이 갖추고 있는 뭐 스킬이나 역량, 그리고 또 직무와 관련된 이 경험을 높이 사고 있거든요. 또 전공에 따라 취업률이나 연봉은 매우 달라질 수 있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 국립대 비인기 학과 취업률이 20%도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에 비해 사립대 유망한 전공의 취업률이나 연봉이 또 그보다 훨씬 높은 경우도 많거든요. 자, 그래서 국립대든 사립대든 대학을 들어가는 건 가지고 있는 성적과 상황에 맞춰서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어느 곳을 가든 반드시 기회는 있으니까 관심 분야와 그리고 적성을 고려해서 어떤 전공을 선택하는 게 유리하고 또 내가 유학 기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지, 이러한 것들을 고민하는 게 저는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성공적인 유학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저의 경험을 토대로 많은 것들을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개별 상담을 요청하시고요. 저희는 강남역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온라인 비대면 상담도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내용이었고요. 유학 계획하고 계신 분들 모두가 성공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편에서 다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